오늘 우리가 읽을 이 하박국의 말씀, 이번 주 이제 한 주 동안 보게 될 하박국의 말씀은 우리 성경에서 아주 유명한 말씀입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하박국 선지자가 두 가지로 유명한데요. 하나는 아주 신학적으로 유명하고요. 또 한 가지는 아주 신앙적으로도 유명합니다. 우리가 신학적으로 유명한 것은 이제 이 장에 보면은 이제 어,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라고 하는 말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라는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이제 이신칭의라고 하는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살리라라고 하는 말씀을 이제 거기서 이제 구약에서 인용하게 되는 것을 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에서도요, 또 비슷한 말씀이 나오고, 심지어는 히브리서에도 십 장에 보면은 이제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라고 하는 그 말씀들이 신약 성경에 끊임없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나중에 우리가 한 번쯤은 들어봤을 마틴 루터라고 하는 종교개혁자도 결국엔 이 하박국과 로마서의 말씀을 가지고 종교개혁을 일으키는 그 근원을 삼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 신학생들에게도 그래서 이 하박국 말씀은 신학적으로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그 말씀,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라고 하는 말이 시작됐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게 우리가 또 신앙적으로도 유명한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 신앙을 아주 힘을 주는 말씀이 뭐죠? 예, 삼 장에 보면 무화과 나무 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가 소출이 그치고 하는 이제 그 찬양으로도 나와 있는 그 말씀이 이제 삼 장에서 우리에게 아무리 어려움이 닥치고 우리에게 고난이 오고 우리가 실패했다 할지라도 우리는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겠다라고 하는 그 고백이 이제 우리에게 주는 큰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박국에서 나온 이 신학적인 그 말씀과 이 신앙에 아주 도움이 되는 이 이 장과 삼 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나름대로 아, 하박국 선지자는 이런 사람일 거다라고 한 번쯤은 우리가 생각해 봤을 겁니다. 그것은 이제 아주 강력한 믿음을 가지고 그 하박국의 이름 자체가 끼어안다예요. 끌어안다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이렇게 끌어안고 믿음으로 이겼던 하박국 선지자라고 그냥 우리 나름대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실상은 그거와는 좀 다릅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거의 요나 선지자와 비슷한 정도로 하나님에게 많은 질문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박국 선지자는 한, 처음에 이렇게 아주 쉽게 나중에 어, 무화과 나무 잎이 마르고 이런 식으로 고백한 것이 아니라 아주 어려운 과정들을 거쳐서 마지막에 삼 장에서 끝을 맺으며 그렇게 고백했던 것을 봅니다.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의 또 다른 질문, 그 뭐라 그럴까, 별명 중에 하나는 질문의 선지자입니다. 계속해서 질문합니다. 이 절의 말씀에 보면 어느 때까지 도대체 안 들으실 겁니까? 이 절에 어느 때까지 주님 왜 이렇게 악인들이 많은데 왜 주님은 우리의 기도에 도대체 어느 때까지 안 들으실 겁니까? 라고 질문하는 모습을 봅니다. 거의 불평에 가깝습니다. 삼 절에 가면은 어찌하여 아무 일도 하지 않으십니까? 이렇게 악인들이 횡행하게 하면서 이렇게 악을 행하고 있는데 왜 주님은 아무 일도 하지 않으십니까? 어찌하여? 그래서 오늘 제목도 어찌하여입니까? 왜 말을, 왜 하나님은 아무 말, 일도 하지 않으십니까? 라고 말하면서요. 결국에 심지어는 사 절에는 본인 스스로 결론을 내립니다. 율법은 해이하게 되었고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 더 이상 먹히지 않는다는 겁니다. 정의는 굽게 되었다. 이제 이 세상은 하나님의 정의가 통하지 않습니다라고 하면서 이 하박국 선지자가 이 하박국서 전체에서 두 번이나 걸쳐서 큰 불평과 불만과 하는 질문을 제기하는 것을 봅니다. 거기에 대한 답이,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답이 아까 제가 얘기한 것처럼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다. 그리고 두 번째 답에 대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이제 하나님께서 주신 다음에 하박국이 고백한 것이 바로 이 믿음의 고백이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 일 절, 일 장 말씀을 보면서 하박국 선지자가 시작되면서 하박국이 알지 못했던 축복이 있습니다. 본인은 이것이 저주라고 생각하고 본인은 이것이 어려움이라고 생각했는데 하박국 선지서의 우리 일 장 말씀에 보면은 그것 또한 하나님이 주신 커다란 축복이라는 사실을 몇 가지를 살펴보게 됩니다. 오늘 한번 봤으면 좋겠는데요. 하박국은 그것이 저주라고 생각했는데 그것이 그에게는 커다란 축복이었던 것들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일 절 말씀입니다. 한번 우리 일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선지자 하박국이 묵시로 받은 경고라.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축복 중에 하나는 경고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워닝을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주-, 마치 그 아버지가 경고를 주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 경고를 주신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많은 기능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죄를 깨닫게 만드는 것도 있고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는 것도 있고요. 또 그 말씀에 주신 그 축복과 격려의 말씀들도 있습니다. 그 약속의 말씀들이 있는 거죠. 그렇지만 여러분, 말씀의 기능 중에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우리를 경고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그 채찍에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야 됩니다. 사람들 경고받는 걸 조-, 좋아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자동차, 자동차 차도 가다가 이제 딱지를 뗀다고 그러죠. 티켓을 받으면 굉장히 기분 나빠합니다. 아니, 내가 뭘 잘못했길래 왜 내가 이런 것을 받아야 되나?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다, 어? 그렇게 똑같은 속도로 달려도 왜 나만 잡는 거야? 라고 우리가, 어, 그 경고에 화를 낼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그 경고야말로 훗날 만약에 누군가가 그 경고 없이 사고가 나면 가장 아쉬워하는 게 뭘까요? 하, 그때 경고를 한번 받았어야 되는 건데, 그때 그 경고를 한번 받았더라면 내가 이렇게 무모한 짓은 하지 않았을 텐데라고 말하는 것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경고한다는 말은 여전히 내가 너를 생각하고 있다라는 말입니다.
경고한다는 말은 여전히 내가 너를 내 눈 안에 두고 있다라는 하나님의 또 다른 표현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아주 다양한 방법으로 경고하십니다. 대부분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경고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너희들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그 경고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또 가끔 우리의 삶을 통해서 경고하실 때도 있습니다. 아주 영적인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경고해 주실 때도 있고요. 또 심지어는 우리가 고난과 어려움을 통해서 경고를 받을 때가 있습니다. 한 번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는데 우리가 고난과 어려움에 겹쳤을 때 내가 혹시라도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지 못한 것이 있을까? 내가 혹시 나는 잘못 알고 있었던 게 있지 않을까? 하나님께서 이런 경고의 마음을 주시는데 내가 혹시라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지 못했던 부분이 있지는 않을까라고 본인 스스로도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현명한 사람은 사실 경고를 받기 전에 하나님께 돌아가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경고하시기도 전에 그것을 말씀으로 깨닫고 영적으로 민감하게 서서 아, 내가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가야겠다. 아, 내가 이 부분이 잘못됐구나 라고 깨닫는 사람은 가장 현명한 사람일 것입니다. 하지만 대다수의 우리가 어제 우리 이한성 목사님이 설교해 주신 것처럼 어린 양, 그냥 고집세고 한치 앞을 내다보지 못하고 정말 어떻게 보면 양들을 한 번이라도 보신 분은 양이 깨끗하다라고 말하시는 분은 한 분도 없을 겁니다. 양을 여러분 한 번이라도 본 사람은 양은 지저분합니다. 하얗지 않습니다. 그냥 거무스룹 해가지고 그 털 먼지가 껴있는 그 양은 영락없는 그냥 가만히 있으면 살 수 없는 존재인데 끊임없이 목자가 열로 쳐주고 열로 쳐주고 경고하고 경고해서 자기 길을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나마 경고 전에 깨달음은 그나마 대단한 사람이지만 설사 우리가 경고를 받고 하나님 앞에 간다 하더라도 그 사람도 참 현명하고 축복된 사람입니다. 하지만 어떤 분들을 보면은 하나님이 그렇게 obvious하게 경고를 해주시고 그렇게 obvious하게 우리 가운데 이렇게 탁탁탁탁 쳐주시는데도 끝까지 깨닫지 못하고 끝까지 그 절벽을 향해서 계속 쳐주시는데도 끝까지 절벽을 향해서 가는 사람들도 종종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박국 선지서가 일 장 일 절에 하박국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경고의 메시지다라고 시작되는 것을 봅니다. 사실상 이 하박국 삼 장에 걸친 삼 장밖에 되지 않는 이 선지서가 우리에게 가장 큰 위로와 힘을 주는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경고의 말씀, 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가 세워지기도 이미 강성한 국가가 되기도 전에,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점령하기도 전에 수십 년 전에 이미 하나님께서 경고해 주신 말씀이기 때문에 이 말씀이 우리에게 은혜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제 어려움으로 인하여서 모두 다 집에 갇혀 있습니다.
이제 또 새롭게 직장이 시작되시는 분들도 많지만 굉장히 예전보다 많은 시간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혹시 하나님께서 이거 이 또한 우리에게 주신 경고가 아닌지, 혹시라도 이 어려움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뭔가 깨닫게 하시는 것이 있진 않은지, 그동안 주렁주렁 달고 있었던 그 죄악의 덩어리들, 주렁주렁 달고 있었던 불필요했던 것들, 주렁주렁 우리 마음 가운데 있었던 교만과 아집과 그 위세와 허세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단칼에 경고해 주신 것은 아닌지 한번 여러분, 어차피 우리가 다 같이 겪는 일인데도 어떤 분들에게는 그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경고의 메시지로 들릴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아유, 오늘도 또 재수가 없네, 이 뭐야 이거 하면서 넘어가실 수도 있다는 사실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주님이 주시는 경고의 메시지, 그래서 여러분, 우리 주님의 그 돌아오라고 하는 경고의 메시지는 절대로 늦지 않습니다. 아무리 막판에 절벽 끝에서 들어도요, 정말 절벽에 한 발을 내놓고 들어도 물론 늦었습니다. 하지만 그 메시지를 듣으면 듣는 순간 주님이 길을 열어주십니다. 듣고 주님 앞에 돌아오면 손 내밀면 주님이 잡아주십니다. 경고의 메시지가 심지어는 떨어지는 순간에 마지막에 하나님 앞에 내가 잘못했다라고 그 경고의 메시지를 깨달아도 주님의 두 손을 저는 붙잡아 주신다고 믿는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경고하실 때 절대 늦지 않습니다. 어느 때든지 돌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또 한 가지 이 하박국의 마음을 깊이 짓누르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은 계속해서 이제 닥치는 그 어려움들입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삼 절 말씀을 보면 하박국이 총 여섯 개에 걸쳐서 하나님 앞에 막 불만을 나타냅니다. 죄악과 패역과 겁탈과 강포와 변론과 분쟁이 일어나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 왜 침묵하십니까? 하나님, 저 무서운 바벨론이라고 하는 저 족속이 나중에 우리를 덮칠 텐데, 지금은 앗수르가, 지금은 이집트가 우리를 이렇게 어렵게 만들고 있는데 왜 하나님은 침묵하고 계십니까? 도대체 왜 이 부조리들 속에서, 이 세상의 이런 악들과 부조리 속에서 하나님은 왜 침묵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계십니까? 라고 오늘 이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마치 대꾸하 막 불평하듯이, 마치 삿대질을 하듯이 묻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거기에 대한 답이 바로 육 절 말씀입니다. 한번 육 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사납고 성급한 백성 곧 땅이 넓은 곳으로 다니며 자기의 소유가 아닌 거처들을 점령하는 갈대아 사람을 일으켰나니.
지금 이제 이 하박국 선지자가 소식을 듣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 예루살렘을 어렵게 만드는 것은 이집트와 앗수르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소식이 들려와요. 저쪽에 저 지금의 이라크 땅에서 바벨론이라고 하는 그 갈대아 사람들이 막 일어나는 모습들이 보이는데, 오늘 그 선지자, 왜 주님 이런 나라들을 통해서 우리를 괴롭히십니까? 왜 저 나라가 저렇게 우리를 괴롭히고 있는데 왜 주님 아무 말씀 안 하고 계십니까? 라고 묻고 있는 그 선지자에게 주님이 뭐라고 말하면은, 그 악한 나라를 일으킨 사람은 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굉장히 어려운 신학, 굉장히 어려운 질문입니다. 대답입니다. 우리를 괴롭히는 것, 우리를 고통 가운데 주고 있는 것, 우리 가운데 정말 이것만 없어지면은 내 삶이 이제는 좀 살 것 같다. 저것만 없었으면은 정말 너무 좋겠다. 저 사람만 없어지면 내가 정말 웃고 다닐 수 있겠다. 정말 저 이 일만 해결되면 내 인생은 얼마나 좋을까라고 하는데요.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왜 하나님 침묵하십니까? 왜 내가 기도해도 들어주시질 않습니까? 왜 저 악한, 저 악한 저 악의 무리들이 사라지질 않습니까? 라고 계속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물었더니 하나님이 주신 답이 뭐라고요? 그것도 내가 일으킨 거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또 욥기와도 연결되어 있는데요. 하, 이 도대체 이 어려운 것들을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야 할까요? 이제 내일부터 또 우리가 답을 듣게 되겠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하박국이요, 자기를 그 괴롭히는 그 바벨론도 하나님 내가 만든 거다라고 했을 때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저는 두 가지 마음이 들었을 거라고 믿습니다. 한 가지는 뭐냐면 도대체 이해가 안 된다. 아니, 어떻게 하나님이, 선하신 하나님이 저런 악한 나라를 일으키십니까? 라고 하는 미스테리한, 정말 대답을 찾을 수 없는 그 혼란스러운 마음이 하나 일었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 하박국이 아마 곰곰이 생각해 보면은요, 야, 정말 이해되지 않는다 하면서도 또 한 가지 드는 마음이 있는데 그거는 뭐냐면 깊은 평안의 마음이 들었을 겁니다. 왜요? 아, 그 어려움들도 결국에는 하나님이 여기 말씀처럼 내가 일으켰다라고 한다면, 일으키신 분이 하나님이면 그 악, 악을, 그 미스테리를, 그 정말 요, 요것만 없어졌다 하면 요 좋은 요거를 일으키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면 없애실 분도 하나님이시구나. 정말 그 없어지지 않을 것 같은 그 커다란 민족도요, 바벨론이 얼마 가지 않았습니다. 절대 없어질 것 같지 않은 그 나라도요, 하나님이 한번 쑥 불어버리시면 다 사라지는구나라고 아마 이 선지자 하박국이 깨달았을 겁니다. 우리를 힘들게 만들며 커다란 가시와도 같은 그 어려움도 첫 번째는 하나님이 내가 일으켰다라고 정말 말도 되지 않게 말씀하셨고요. 일으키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면 그것을 움직여 주실 분도 없애주실 분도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철저하게 하나님이 저것이 그냥 그냥 통제하는 것 없이 나를 짓눌러 오는 것이 아니라 저것 역시 하나님께서 커다란 그분의 두 팔 아래 있다라고 하박국은 믿게 되었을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경고하시는 이런저런 우리의 아픔으로 이런저런 말씀으로 경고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아울러 아무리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그 어려움을 위해서 컨트롤 하시는 분도 여전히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하박국은 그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여러 가지 닥친 어려움들과 경고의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리 힘들어도 오늘 하박국처럼 질문할 수 있습니다. 왜 이러십니까? 주님, 도대체 언제까지 이러실 겁니까? 왜 어찌하여 이런 어려움을 나에게 주실 겁니까? 라고 우리가 질문할 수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경고하시고, 또 한편으로는 여전히 어려움도 모든 고난도 하나님께서 컨트롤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철저하게 하나님이 이끌어 주십니다. 아무리 어려운 고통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주님의 두 팔 아래에 우리가 있습니다. 예수 안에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이런 커다란 평안의 축복이 오늘 하루 함께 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처럼 날마다 하나님만 바라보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 날마다 깨달아 알게 하시며 주님이 주시는 이 축복의 말씀들 하나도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